지금 엑스알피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가격이 아니라 신호입니다. 주봉 차트에서 엑스알피는 강한 상승 이후 뚜렷한 박스권 안에서 압축되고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이 구간을 상승 추세가 꺾인 것이 아니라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조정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받는 포인트는 알에스아이입니다. 주봉 알에스아이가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면 단순 반등이 아니라 다음 확장 국면이 열릴 가능성이 커집니다. 일부 분석가는 이 흐름이 이어질 경우 다음 파동의 목표 구간을 십 달러 영역까지 열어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차트만 움직이는 건 아닙니다. 최근 XRP Ledger 결제량이 단기간에 십억 엑스알피를 돌파했습니다. 평소 조용한 주말 구간과 비교하면 거의 십 배에 가까운 급증입니다. 이 급증의 핵심은 소액 거래가 아닙니다. 활성 주소수는 크게 늘지 않았는데 결제 하진만 폭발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즉, 사람은 늘지 않았는데 돈의 크기만 커졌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곧 고래와 대형 자금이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말 동안 밀렸던 기관, 국경 간 정산 물량이 주초에 한꺼번에 처리되며 짧은 시간에 거래량이 폭발하는 패턴과도 맞아떨어집니다. 다만 여기서 갈림길이 나뉩니다. 이 결제량 증가가 월요일 이후에도 유지된다면 엑스알피는 단순 기술적 반등을 넘어 추세 전환 서사를 얻게 됩니다. 반대로 거래량이 빠르게 정상 수준으로 되돌아간다면 이번 급증은 구조 변화가 아니라 통계적 왜곡으로 끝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RSI 돌파는 차트의 신호, Ledger 결제량 급증은 자금의 신호입니다. 두 가지가 동시에 이어질 때 시장은 비로소 다음 단계를 선택합니다. 지금은 방향을 단정할 시간이 아니라 신호가 이어지는지 확인해야 할 구간입니다. 돈의 흐름을 읽는 곳 투더빌입니다.